나이는 계속 드는데 정신이 안 커서 고민이에요. 근데 누구나 다 내가 어린 것 같고 나는 그걸 아는 것만으로도 다행이라고 봐. 내가 나이를 먹었는데 내가 나이 먹었다는 걸 모르고 있는 <laughs> 것보다 아, 난 나이 먹었는데 왜 아직 너무 애 같지 이러면 가능성은 보이는 거잖아. 좀 더 내가 생각했을 때 성숙한 사람으로 향할 수 있는, 나 아직 17살이야. 그렇게 뭔가 팩트를 바꾸는 그런 거는 망상이에요. 팩트를 바꾸는 그런 거는 망상이에요. 팩트를 바꾸는 그런 거는 망상이에요.
<laughs> 눈물이 나지? <laughs> 맞습니다. 저 25살입니다.
농담이고 괜찮아요. 사실 장난인 것도 다 알아요.
맞아요. 예쁜 나이죠, 25살.